자, 이제 조합 두 번째 거기 216페이지 뽑아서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남자 6명, 여자 4명이 있습니다. 거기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남자 3명, 여자 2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방법이에요. 자, 6명 중에서 3명을 뽑으니까 6, 7, 3. 그 다음에 여자 4명 중에서 2명을 뽑으니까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일렬로 세우는 방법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앞에 거는 뭐라고 하셔야 되냐 하면은 대상을 선택하는 방법이고요. 자, 뒤에 거는 배열하는 방법이 되시겠습니다. 자, 좀 옛날 스타일 문제는 이런 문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남자 2명, 여자 2명을 뽑아서 여자 2명이 서로 이웃하도록. 자, 그러면 남자 2명, 여자 2명이야. 자, 그런데 여자 2명 서로 이웃하셔야 돼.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남자 2명이 있고요. 자, 여자 2명이 있는데 여자 2명이 이웃하면 묶어. 자, 그럼 몇 명처럼 보여요? 3명이죠? 자, 그래서 여기가 배열하면 노란색으로 써야 되겠다. 그죠? 자, 3팩토리알이 되시고 여자는 그 안에서 다시 또 배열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조합은요, 도형 문제로 대빵 많이 나와요. 도형 문제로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또 내가 누워있다, 그지? 응? 7개의 점이 있는데, 자, 거기서 자, 직선의 개수입니다. 직선. 자, 일단 직선은 몇 개의 점이 필요하냐 하면요, 2개가 필요해서 7C2라고 써요. 순서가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번호를 부여해 주시면 서로 다른 점이 모두 7개 있는 거죠. 자, 1에서 7을 근나, 7에서 1을 근나 직선은 하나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만큼인데 여기서 빼야 될 게 있어요. 이쪽에 있는 얘네들은요, 원래는 얘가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보자. 자, 그러면 여기에 모두 6개를 그릴 수 있어요. 4C2. 그런데 직선이 하나밖에 안 그어지죠. 자, 그래서 4C2개를 뺀 다음에 더하기를 하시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돼요. 응? 자, 그런데 이제 삼각형이 2번입니다. 삼각형 오히려 쉬운 게 3개의 점이 필요해요. 자, 보세요.
자, 여기 1, 2, 3이라고 번호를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삼각형이 1, 2, 3이나 3, 1, 2나 뭐 2, 3, 1이나 똑같은 삼각형이에요. 자, 그래서 7개 중에서 숫자 3개를 순서 없이 뽑으면 끝납니다. 삼각형은. 자, 그런데 여기 있는 4개의 점은 삼각형을 원래는 이만큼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어요. 여기는 4C3. 4C3. 자, 그래서 그거의 개수만큼 빼주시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삼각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거기 확인 체크 295번. 295번. 자, 조금 카메라를 돌려보겠습니다. 자, 295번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점이 위에 4개, 밑에 5개. 자, 이렇게 있는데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하고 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봅니다. 응? 자, 그러면 직선의 개수 먼저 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 직선을 보면 9개니까 9C이죠. 자, 그런데 여기 4개는 어떻게 돼요? 못 만들죠? 자, 이렇게. 자, 빼기 5개 중에서 2개를 뽑아서 빼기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까랑 비슷하죠? 자, 이제 삼각형 보자. 삼각형. 자, 삼각형 9C3이라고 써주면 되는데 여기 있는 얘네들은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못 만들죠? 4C3 빼버려. 그 다음에 9C3 빼주시면 돼요. 자, 아까보다는 조금 더 심플해졌습니다. 그죠? 자, 그럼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다음 페이지가 이제 평행사변형의 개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 평행사변형의 개수가 되십니다. 평행사변형. 자, 조금 수평이 안 맞아도 감안해서 봐주세요. 자, 여기다가 내가 번호를 쓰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번호를 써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두 개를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세로에서 두 개, 가로에서 두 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죠. 자, 그럼 얘는 가로에서 두 개의 숫자를 뽑는 거예요. 응? 순서 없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2하고 4를 뽑은 거죠. 4하고 2를 뽑나 2하고 4를 뽑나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로에서는 역시 4개 중에 2개를 뽑습니다. 그 얘가 2하고 또 4를 뽑은 거죠. 그러면 여기 평행사변형 하나 유일하게 결정이 됐죠. 그래서 사각형의 개수는 요 직선 중에서 가로에서 2개를 뽑는데 순서 없이, 세로에서 뽑는데 순서 없이 하는 거의 개수의 곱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자, 여기 이제 도형 세다 보면은 특수 도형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데, 자, 직각삼각형, 자, 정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자, 그 다음에 뭐 정사각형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거는 공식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막 어떻게 해요 선생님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일일이 세십니다. 하나, 둘, 셋 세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자, 이 문제가 보기 확인 체크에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298번 문제인데 정사각형의 개수를 세라고 돼 있죠? 그러면 여기다가 한 칸짜리, 두 칸짜리, 세 칸짜리 일일이 다 세셔야 돼요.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응? 자, 그래서 1번이 요거죠. 요거 센 다음에 2번은 이게 아닌 직사각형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전체에서 빼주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조합의 내용인데 도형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자, 센수와 개념원리 연습 문제 다 풀어 주셔야 되고요. 질문도 나한테 주셔야 돼요. 알겠죠? 바이바이, 바이바이.